광활한 실내 공간을 자랑하는 폭스바겐의 신차가 공개됐고 내년 국내 출시합니다. 투싼부터 싼타페까지 경쟁하는 세련된 디자인과 거대한 스크린의 실내, 고효율 엔진이 돋보이는데요. 대체 어떤 모델일지 국내 출시일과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full change 폭스바겐 티구안입니다. 하지만 작년 출시된 유럽형 티구안과는 완전히 다른 미국 시장과 한국 시장을 위한 모델인데요. 밀가루 반죽 같은 유럽형 티구안보다 훨씬 세련되고 각 잡힌 외관과 더 큰 차체를 가졌죠. 중형급 신차 테이론의 형제 모델이기에 닮은 점이 많은데 대체 어떤 모델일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신형 티구안은 MQB 에보 플랫폼을 기반으로 전장 4684mm, 휠베이스 2791mm를 가져 국내에 있는 구형 티구안보다 무려 17.3cm 길어졌고 유럽형 신형 티구안보다도 13.3cm나 긴 차체인데요. 현대 투싼과 비교해봐도 4.4cm 긴 전장과 3.6cm 긴 휠베이스를 가져 꽤나 만족스러운 덩치를 보이죠. 전면부는 폭스바겐의 최신 디자인을 갖췄고 형제차 테이론보다 각진 스타일링이 마음에 드는데요. 툭 튀어나온 아일랜드식 후드가 SUV의 맛을 내고 빛나는 신형 엠블럼이 최신 패밀리 룩을 보여줍니다. 좌우로 뻗는 DRL은 램프로 향하고 방향 지시 등의 역할도 수행하는데 이 매트릭스 LED IQ 라이트 헤드램프는 보다 각진 디자인을 가져 세련됐습니다. 두 개의 흰 박스형 광원부가 직관적이죠. 입을 크게 벌린 듯한 범퍼부의 경우 격자 그래픽이 가득해 고성능의 느낌을 주고 범퍼 끝단 에어 커튼 인테이크가 마치 아가미처럼 큼지막하게 뚫려 있네요. 측면부는 아주 세련됐습니다. 유럽형 티구안과 공유하는 패널이 전혀 없어 만족스럽고 중형급인 테이론과의 차이점은 rear overhang의 길이가 살짝 짧아졌다는 점인데요. 길게 뻗은 후드는 거의 수평에 가까워 무게감이 살아있고 살짝 치고 올라가는 벨트라인과 shark fin 타입의 D pillar 디자인이 역동감을 뽐냅니다. 흘러가던 캐릭터 라인이 뒷펜더에서 튀어올라 근육질의 느낌을 내고 사이드 스커트의 캐릭터 라인 역시 그 크기가 크지 않음에도 입체감을 확 살아나게 해 마음에 드네요. 검은 cladding의 휠 아치는 사각형으로 만들어져 오프로더의 느낌도 살짝 내는데 휠은 17인치부터 최대 20인치까지 제공합니다. 후면부도 깔끔한 편입니다. 붉게 빛나는 폭스바겐 엠블럼 좌우로 테일 램프가 길게 뻗어나가며 심플한 도형들이 모인 듯한 그래픽이 재미있네요. 이리저리 꺾여 기계적인 범퍼부에 가짜 머플러는 없어 다행이죠.
잠시만요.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128만 원 손해. 휴대폰 전환지원금 50만 원에 인터넷 TV 48만 원, 가전렌탈 30만 원, 전화 한 통에 설치 당일 입금. 다른 곳보다 적다면 차액의 120% 보상합니다. 이사 대가들의 서비스 불만족 시 100% 환불 보장 이사. 업계 최초 365일 24시간 아정당.
두 번째, 실내입니다. 5인승 단독으로 운영되며 최신 폭스바겐의 요소가 가득한데요. 리얼 우드와 가죽 등 고급 소재가 투입됐으며 스티어링 휠의 버튼들은 고객 피드백을 받아 모두 물리 버튼으로 마련됐습니다. 매립된 10.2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5인치 터치스크린이 첨단의 맛을 내주고 깔끔한 인터페이스가 아주 직관적이며 하단 베젤에서 공조 컨트롤이 가능하죠. 챗GPT 기반의 어시스턴트까지 탑재되어 있네요. 그 우측엔 픽셀들이 오밀조밀 빛나는 듯한 ambient light가 투입돼 독특한 맛을 보여줍니다. 기어 knob가 column식으로 마련돼 센터 콘솔이 매우 심플하고 수납 공간이 많으며 센터 콘솔에 디스플레이가 달린 원형 다이얼은 마치 애플워치의 디지털 크라운처럼 여러가지 기능이 할당돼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할 수도 있고 볼륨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죠. 12 스피커 하만카돈 스피커가 옵션 제공되네요. 널찍한 2열 공간은 3존 공조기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신형 티구안은 이전 세대보다 77kg 가벼워졌으며 2리터 터보 EA888 4기통 엔진을 통해 이전보다 27마력 오른 201마력을 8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발휘하는데요. 약 12km/l 수준의 연비로 알려졌으며 4모션 4륜 구동 모델의 견인력 역시 기존 680kg에서 816kg으로 대폭 증가했죠. 티구안은 단일 엔진이지만 역시 국내 출시를 점치는 형제차 테이론의 경우 6단과 7단 DSG 변속기와 함께 다양한 powertrain이 제공되는데요. 1.5리터 가솔린은 48V mild 하이브리드와 함께 전륜으로 150마력을 발휘하며 2리터 가솔린은 4륜 구동으로 265마력을 발휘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1.5리터 가솔린에 20kWh 배터리를 탑재해 272마력을 발휘하네요. 완충 시 총 850km를 달릴 수 있으며 EV 모드로 80km가량을 주행할 수 있죠. 테이론 역시 국내 출시 확률이 높기에 제원을 간단히 소개해드렸는데 티구안과 듀오로 뛴다면 폭스바겐 코리아는 상당히 매력적인 구성을 갖출 수 있겠네요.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빠르면 2025년 하반기 국내 출시와 5천만원 중반 시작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폭스바겐 코리아의 의지에 많은 게 달린 것 같은데 이 정도 상품성과 가격대의 연비라면 여러분의 지갑이 폭스바겐에 열릴지 댓글로 알려주세요.